반갑습니다. 칸입니다.
Moco.
슈퍼셀의 프로젝트 모코가 드디어 정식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앱스토어에서 이제 다운받으실 수 있고 처음으로 선보이는 액션 RPG라고 하는데요. 자, 하지만 앱을 설치하고 게임을 실행해보면 자, 이런 문구가 뜹니다. 당분간은 초대 한정으로만 게임에 접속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초대장을 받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면 첫 번째로는 크리에이터들에게 초대장을 받는 방법입니다. 슈퍼셀 크리에이터들이 뿌리는 QR 해시태그를 스캔하여 초대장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해시태그 joinmoco로 검색하시면 한국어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초대장을 뿌리는 유튜버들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이나 라이브를 통해서 배포할 예정이고 또 크리에이터 초대장을 받으면 배포할 테니까 구독이랑 알람 설정 해두시고 다음 영상이나 라이브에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게임 내에서 5레벨을 달성한 사람에게 초대장을 받는 방법인데요. 5레벨을 달성하면은 활성 가능한 초대장 3개가 생성된다고 하니까 친구에게 받거나 모코 게임 커뮤니티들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모코 사이트 홈페이지로 가셔서 이메일 등록을 해두는 방법인데요. 이건 언제 초대장이 나눠질지는 미정이어서 일단은 슈퍼셀 크리에이터를 통해서 받는 게 가장 빠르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기다리시다 보면 이메일이 날라오게 되는데 좀 걸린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입장하셔서 튜토리얼 해주시고 아이디 생성, 그 다음에 캐릭터 꾸며주시면 되는데 퍼마가 이것저것 많더라고요. 그 녀석의 헤어컷도 있고 셸리 스타일 머리도 있습니다. 저는 찾아보다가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자, 에코 닮은 녀석으로 한번 해봤고요. 생성하고 입장해 봤는데 빠따까지 드니까 정말 그 녀석이 떠오르네요. 자, 일단은 NPC 루나가 주는 메인 퀘스트 하다보면 자연스럽게 레벨업이 됩니다. 퀘스트를 빨리 미는 팁은 일단 오른쪽 상단에 퀘스트 목표가 지도에 뜨거든요. 일단 퀘스트 핑에 무조건 달려가 주는 겁니다. 특히 사람이 많은 곳에 가면 좋은데 마지막에 가서 막타만 쳐도 퀘스트 카운터를 해주거든요. 이게 진짜 날먹입니다. 그래서 NPC 루나의 말을 따르다가 보면은 경험치도 많이 주고 각종 기어들을 주는데요. 훈련장에서 써보셔서 데미지 확인해 보셔도 좋고 필드에서 직접 써보면서 맞는 기어를 찾아가셔도 됩니다. 일단 초반 추천 조합으로는 테크노 주먹하고 불안정한 레이저 조합을 추천드리고요. 테크노 주먹이 평타 횟수가 빠르고 많아가지고 레이저가 잘 터지는 조합입니다. 다만 기어 고르실 때 치유의 창만 일단 절대 절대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뒤에 설명할 리프트에서 치유의 창 유저가 있다면 성공률이 많이 낮아질 정도로 진짜 안 좋거든요. 그리고 이 기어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은 카오스 코어를 많이 모으는 겁니다. 몬스터 사냥을 하다보면 필드에서 드랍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큰 몬스터일수록 드랍 확률이 높으니까 필드에서도 돌아다닐 때 보스가 나온다면 꼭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퀘스트와 마찬가지로 막타를 쳐도 카오스 코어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사람 많은 곳 달려가셔서 일단 무조건 같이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레벨을 올리시면 이제 1일 퀘스트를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퀘스트를 3개를 깨면은 카오스 코어를 무조건 줍니다.
여기서 주는 카오스 코어는 업그레이드 수치가 굉장히 또 높은 편이라, 자, 1일 퀘스트가 기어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으로 가장 보상이 제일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반 기어는 대부분 늑대를 소환하는 창이나 테크노 주먹으로 많이 나뉘는 편이더라고요. 다만 언젠간 무기 도전과제 형식인 프로젝트를 통해서 경험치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이것저것 많이 써두시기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이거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레벨을 좀 올리시다 보면 NPC 매니에게서 리프트로 가달라는 문자가 또 옵니다. 자, 기존까지 했던 모험들이 필드에서 퀘스트를 하는 형식이었다면 리프트는 모코의 던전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4명이서 입장하는 로비에서 보스 몬스터 사냥도 있고요. 혹은 스테이지에서 뭐 단계별로 버티는 퀘스트들도 있습니다. 다만 리프트별로 추천하는 전투력이 있는데 이 전투력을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시간 내에 리프트를 클리어하지 못하면은 몬스터가 폭주해서 부활도 안되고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 무조건 죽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설명드렸던 대로 치유의 창은 들고 가시면은 레이드 속도가 많이 늦춰지기 때문에 일단 회복은 다른 액티브 기어로 챙겨주시고 초반 리프트 던전들에서는 치유의 창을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리프트도 깨고 뭐 메인 퀘스트도 하다 보면은 13에서 13레벨쯤 도착하실 텐데, 여기서부터는 메인 퀘스트도 레벨업하고 오라고 하고, 그리고 도전할 수 있는 리프트, 그리고 도전장도 난이도가 굉장히 또 어렵기 때문에 자, 필드에서 프로젝트 위주로 깨면서 경험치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몬스터 도전과제나 기어 도전과제를 깨주시면 되고, 그래서 기어를 최대한 이것저것 써야 하는 이유가 여기입니다. 언젠간 레벨업을 위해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모코 초보자 한번 가이드를 설명드려봤습니다. 자, 슈퍼셀이 처음으로 운영하는 RPG여서 걱정을 좀 했었는데 해보니까 상호작용도 깔끔하고 전투 시스템도 괜찮고 유저가 많이 접속하고 몰려다니는데도 렉도 없어가지고 기술적으로 좀 굉장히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단은 모코가 누구나 접속 가능해지기 전에는 계속 크리에이터를 통해서나 다른 방식으로 초대장을 많이 뿌릴 예정이라고 하니까 놓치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해두시고 초대장 소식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니다.